안녕하세요. 글램팜과 함께하는 헤어실장 조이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이트, C컬, 웨이브, 뿌리 볼륨까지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피 이공이 티는요, 발열판이 한쪽은 둥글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손목을 좀 굴리는 게 어렵다, 혹은 내가 뿌리 볼륨을 살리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타일링 하기 전에 모발 보호를 위해서 에센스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화이트 오일과 블랙 오일입니다. 스타일을 하기 전에 이 화이트 오일을 약간 가벼운 스타일이어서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블랙 오일은 윤기 부여를 위해서 마지막에 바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시작을 위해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띠링! 나는 어떤 온도가 적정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백 도에서부터 이백 도까지 열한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염색 모발이기 때문에 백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를 보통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악성 곱슬이고 조금 굵은 모발이다 하시는 분들은 백팔십 도에서 이백 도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탈색 모발이시고 나는 좀 손상이 많아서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백사십 도에서 백오십 도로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요. 글램팜 고데기는 이 세라믹 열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발 손상이 거의 없고요. 틸팅 쿠션 느껴지시나요? 이 틸팅 쿠션으로 인해서 머리 고데기를 했을 때 뜯긴 현상이 없기 때문에 내가 손상모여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섹션을 반반 나누시고요. 그다음에 또 반을 나눠주세요. 핀셋으로 아래에서 위로 꼽아주신 다음에 앞쪽 머리는 뒤로 넘깁니다. 손빗질로 꼼꼼하게 텐션을 준 다음에 어느 쪽으로 잡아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글램팜이 보이는 로고 쪽이 이렇게 겉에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팔꿈치를 들어주시고 원하는 위치에 넣으신 다음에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손이 최대한 늦게까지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내리면 이런 식으로 약간 스트레이트가 되어 있지만 둥근 열판으로 인해서 약간 볼륨 매직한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이런 식으로. 이번에도 로고가 밖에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 들어주시고 내가 넣고 싶은 데부터 넣어주신 다음에 쭉 내려주세요. 여기서도 스트레이트 하듯이 텐션을 주면서 내려주신 다음에 끝에 오 센티미터에서 가로로 바꿔주시고 그대로 쭉 굴리면 굴려져 있기 때문에 내 손목에 무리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C컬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뿌리 볼륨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뿌리 볼륨은 이 지피 이공이티의 발열판을 이 둥근 열판으로 하시면 아주 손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섹션은요, 이 top 쪽에 길게 머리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둥근 열판 쪽 로고가 위쪽으로 오게끔 해주시면 되고, 모발에 껴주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밀어주고 그 다음에 싹 빼주시면 이렇게 뿌리 볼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쏙 빼신 다음에 삼 초 정도 또 기다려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내려서 예쁘게 털어주시면 이렇게 뿌리 볼륨까지 넣어봤는데요. 윤기를 더할 수 있도록 이 블랙 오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바닥에 발라주시고요. 아래쪽부터 위로 쓱쓱쓱 올라가 줍니다. 엔젤링도 생기고 자연스럽게 웨이브도 정돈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찰랑찰랑! 이렇게 웨이브 스타일을 좋아하시거나 볼륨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볼륨이 넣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둥근 열판을 가진 지피 이공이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헤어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도 많은 꿀팁 가져올게요. 안녕!